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정말 인기가 있죠. 하이브리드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가장 저렴한 아반떼 하이브리드부터 소나타, 그랜저 HG, K7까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아시지만 하이브리드가 중고차 시세가 다른 연료보다 100만원 가까이 비싸게 형성이 됐지만 사신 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좋은 차량이죠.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아반떼 하이브리드 2010년형에 2009년 11월 등록이고요. 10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게 또 이게 하이브리드가 LPG 기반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조용하면서 연비까지 너무 좋아요. 한 3만원 주유하면 거의 뭐 잘 나올 때는 500km 가까이 나오는, 연비 너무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요. 10만 8천 킬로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전동접이 사제로 스마트 장착했어요. 스마트 키. 예, 원래 후방 카메라는 이게 이제 룸미러 후방 카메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룸미러 후방 카메라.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어요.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오늘 이 차 강추합니다. 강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죠. 예. 자, 그래서 아반떼 하이브리드 2010년식 10만 킬로 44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모델이고요. 14년형이고 13년 6월식이에요. 요것도 이제 10만 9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네, 키로수가 아주 짧은 차량이고요. 외관도 깨끗합니다. 네, 실내 상태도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열선 시트가 앞뒤 열선 다 들어가 있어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0만 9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도 지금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아쉽게도 이제 금액이 너무 좋은데요. 판금 수리가 여러 군데 있어요. 판금 수리가. 예, 뭐 교체한 건 아니고. 자, 불량이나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타시는 데는 전혀 이상 없어요. 키로수도 짧고. 자, 그래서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14년식 10만 킬로 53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요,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모델이고요. 흰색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자, 실내도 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5만 킬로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버튼 시동, 열선 시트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전동 시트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YF 소나타 하이브리드 모던 모델 14년형 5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는요, 알페온 e어시스트 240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네, 12년 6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알페온은 타보신 분들이 거의 뭐 제네시스급입니다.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 뭐 고속 안정성. 근데 하이브리드면은 이제 연료까지 또 연료비까지 절감하면서 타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자, 검정색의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이고요. 자, 실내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키로수는 지금 13만 5천 킬로는 됐어요. 14만 5천 킬로는 됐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뭐 열선 시트 이런 기본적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문 하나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알페온 e어시스트 240 프리미엄 모델 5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혼다 시빅 9세대 1.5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2012년형이고 11년 12월식이고요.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11만 킬로. 네, 외관 깨끗하고요. 연비 괴물이죠. 뭐 20km 이상, 예, 아주 거뜬히 나오는 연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 상태도, 네, 관리 상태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자, 버튼 스마트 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전동접이, 스마트키 버튼 시동, 오토 에어컨, 블랙박스 있고요. 타이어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혼다 시빅 9세대 12년식 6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또 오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할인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K7 하이브리드 700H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14년 4월식이고, 네, 흰색이 아주 깔끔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는 옵션까지도 좋은 차량이에요. 이 차 같은 경우도 연비가 잘 나올 때는 20km까지 나오는 차량이에요. 고속도로 또 운행하시면, 자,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7만 킬로 운행됐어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양측 통풍 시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전방 센서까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네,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 Around view. 네, around view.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옵션이 너무 좋죠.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 측후방 센서까지 있어요. 측후방 센서, 2열 열선 시트, 타이어는 한 40, 50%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금액대 너무 좋습니다. K7 하이브리드 700H 프레스티지 모델 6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5년형이고 14년 12월식인데 770만원이요. 예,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보통 아시지만 하이브리드가 그랜저 탈만한 차 사시려면 그랜저급에서는 1000만원 이상 보셔야 되잖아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버튼 시동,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16만 킬로 운행됐어요. 열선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도 있고요. 전방 센서. 네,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요. 전동 접이에다가 전동 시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키도 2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용도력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불량이나 누유까지 전혀 없이, 네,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2.4 15년식 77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K5 하이브리드 500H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14년 2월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키로수가 많지 않죠. 뭐 K5나 소나타나 연비가 잘 나올 때는 20km 이상, 뭐 22km, 23km까지 나오는, 네, 연비 괴물이죠. 14만 4천 킬로 운행됐고요. 열선 시트에다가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HID 램프, 헤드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용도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K5 하이브리드 500H 프레스티지 14년식 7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스마트 모델이고요. 16년형이고 15년 6월식이에요. 네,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자, 외관도 깨끗하고 LF 소나타는 뭐 어떤 연료든지 인기가 정말 좋죠. 외관도 깨끗하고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16만 9천 킬로 운행됐어요. 자, 키도 두 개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금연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지만 외판, 네, 아쉬운 단순이 있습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스마트 모델 16년식 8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1 모델이고요. 17년형이고 16년 11월식인데 6만 킬로, 6만 킬로. 야, 자, 이 차량도 정말 연비가 기가 막히죠. 연비가 뭐 웬만해서는 20km 넘어가는 연비. 네, 외관도 깨끗하고요. 금액이 너무 좋아요. 오늘 키로수 짧은데 899만원입니다. 네, 옵션이 뭐 많이 들어간 건 아닌데 기본 옵션이지만 필요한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내비 들어가 있죠. 6만 5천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전동접이 들어가 있고요. 네, 2열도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 오토 라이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요것도 이제 키로수 짤 금액이 너무 좋은데요. 아쉬운 단수 사고 있어요. W 판금 수리가 다른 거는 다 뭐 무사고인데 요게 이제 그 사이드 멤버 판금 수리가 들어가 있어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원 모델 17년식 6만 킬로 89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HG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4년 2월식입니다. 네, 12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12만 킬로. 네, 아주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이제 하이브리드가 제가 여러 대를 판매를 하다 보면 20만 킬로 넘어서도요, 큰 문제 없이 잘 타고 계세요. 어떤 분은 25만 킬로에서도 잘 타고 계시고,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12만 7천 킬로 운행됐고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어요. 또 오토 홀드 전자 파킹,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까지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타이어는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웹 사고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죠. 자, 그래서 그랜저 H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모델 14년식 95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그랜저 H 하이브리드 2.4 프리미엄 모델, 이번에도 14년 2월식이고요. 11만 킬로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짧은 키로수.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브라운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핸들 열선 있고요. 11만 5천 킬로 운행됐습니다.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는 한 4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어요. 무난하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죠. 자, 그래서 그랜저 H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 14년식 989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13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16년형이고 15년 5월식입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또 옵션까지 괜찮아요. 옵션까지. 자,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전동 시트라든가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14만 1000km 운행됐고요. 전동 접이라든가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통풍 시트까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도 50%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력 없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래서 LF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 16년식 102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하이브리드 특집으로 400만원대부터 총 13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해 드려봤습니다. 수원 쪽에 차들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로 안내해 드렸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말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50에서 200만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449 수원역에서 택시로 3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